안녕하세요. 찾아가는 복지정보입니다. 오늘은 수급자 신청을 하러 동주민센터에 갔는데 근로능력 평가를 받아야 합니다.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죠? 그렇다면 근로능력 평가가 무엇인지 필요 서류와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로능력 평가란 무엇인가요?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가 스스로 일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위한 절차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근로능력이란 단순히 일을 할 수 있는 체력이 있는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건강 상태, 정신적, 심리적 요인, 사회적 환경 등 전반적인 능력을 종합적으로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왜 근로능력 평가를 하는 것일까요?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는 우리 사회의 가장 취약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나 단순히 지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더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이 평가는 단순한 자격심사가 아니라 수급자의 자립 가능성을 파악해 맞춤형 자활 지원을 하기 위한 중요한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에게는 자활근로 기회를 제공하고 일하기 어려운 사람에게는 보호 위주의 복지 서비스를 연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 수급자의 근로능력을 확인하여 생계급여 수급자는 조건부 수급자 지정 여부를 판단하고 의료급여 수급자는 의료급여 1종, 2종을 선정하기 위한 평가입니다. 그럼 누가 근로능력 평가를 받아야 하나요? 평가 대상자는 만 18세 이상부터 64세 이하까지의 수급자 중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를 신청하거나 현재 지원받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생계급여 및 의료급여 대상자는 모두 받아야 하나요? 아닙니다. 근로능력 평가가 필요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장애 정도가 심한 등록장애인, 만 18세 미만, 만 65세 이상, 만 20세 미만의 중고교 재학생, 노인 장기요양 1에서 5등급 판정자, 상위 등급 1에서 3등급 해당자, 산정특례 등록자는 근로능력 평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럼 근로능력 평가는 어떻게 신청하나요? 필수 서류를 구비하시고 주소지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럼 필수 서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서류는 근로능력평가 신청서, 신청서는 동주민센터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 최근 2개월간의 진료기록지, 진단서와 진료기록지는 현재 다니고 있는 병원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신신경계 질환은 3개월간의 진료기록지를 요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필수 서류 외에 필요한 경우 건강검진, 의사소견서, 병원 진단서 등을 추가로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근로능력평가용 진단서의 유효기간은 발급일로부터 2개월입니다. 근로능력평가는 어떻게 이루어질까요? 읍면동 주민센터에 근로능력평가를 신청하면 시군구에서 근로능력평가를 국민연금공단에 의뢰합니다. 국민연금공단에서는 근로능력평가를 접수하고 의학적 평가와 활동능력 평가를 한 후 근로능력평가 결과를 시군구로 통보합니다. 시군구에서는 그 결과를 전산에 입력한 후 대상자에게 결과를 통지합니다. 오늘은 근로능력 평가를 왜 하는지 필요 서류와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용한 복지 정보를 찾아 최대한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